야, 유충이다. 자, 지금 여기 원래 꼬무지똥이 없었는데 뒤지다 보니까 꼬무지똥이 보이고, 얘는 풍이? 하체비만. 약간 하체비만이긴 한데 풍이 같습니다. 풍이 유충이 지금 3마리째일 거예요. 사슴풍뎅이가 아니라면은, 사슴풍뎅이인 경우는 모르겠고요. 풍이인 경우에는 세 번째. 유후. 자, 지금 이렇게 깎아 들어가고 있습니다. 요렇게럼. 그리고 여기서 나왔죠. 어디야? 여기다. 여기서 나왔고요. 부엽토층에서 나왔고요. 유충 동면하고 있던 걸까요? 유충 한 마리 get. 얘는 바로 넣어줄게요. 그렇게. 지금 소리가 많이 나는데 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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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뭔가 짭짭해. 이거 뭐 옆에 경찰특공대인가 뭐가 있거든요. 이 북한의 도발. <laughs> 자, 사슴벌레 유충 나왔고, 하, 먹어볼까. 요, 아이고, 생각보단 작은데 수컷이기를. 아, 암컷이네요. 왜냐면은 지금 여기 근처에 참넙이 많아서 참넙 수컷 대형 한번 뽑아보고 싶거든요. 그래서 사슴벌레 톱밥으로 주문을 했고, 지금 주 목적은 꼬무지 채집이 주 목적인데 톱밥은 사슴벌레를 샀다는 건 그냥 앞뒤가 안 맞는 거죠. 지금 문제가 요즘 자주 이러는데 매미 정말 많이 나옵니다. 진짜. 하, 이러니까 이제 매미가 그렇게 괴롭히겠죠, 저희를. 하지만 이 매미들 괴롭힐 권리 있죠. 사실 괴롭히는 게 아니라 얘네는 구애 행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. 짜삐가 탈출해가지고, 탈출이 아니고 짜삐가 옷에서 튀어나와가지고 여기를 왔는데 사마귀 시체 있네요. 아이고. 오늘도 번데기 방으로 시작을 하는데 깊이는 얘는 10cm도 안 됐습니다. 얘는 한 9cm? 9cm, 10cm 정도 얕은 데 들어있었어요. 하지만 비어있죠. 뭐 언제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얘는 아마 살아서 나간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아무 게 남아있지 않아요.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걸 보면 안에 뭐 톡톡이도 없고. 더 파보겠습니다. 나무까지 접근했는데 어째 삽질하는 기분. 너 왜 나가있니? 아, 성충 드디어 나왔고요. 아, 뭘까요? 지금 전혀 암컷 같은데? 사슴풍뎅이 암컷 같습니다. 맞는 것 같아요. 번데기 방채로 꺼내보고 싶은데 성공! 좋았어. 번데기 방채로 꺼낸 사슴풍뎅이 암컷 같아요. 일단은 뭐 외뿔장수 서식지긴 한데 사슴풍뎅이네요. 그냥 너무 얇다 발이. 야, 번데기 방채로 꺼내는 거는 일단 깊이는 한 10cm에서 12cm쯤 있었네요. 여기 까볼까요? 안 까짐. 안 까져. 단단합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사실 원래 이거를 원래 하던 거가 있었는데 지금 요 낙엽을 치우면은 여기에 사슴벌레 유충 대형이 죽어 있거든요. 이게 얼마나 컸는지를 알고 싶어서 이걸 뒤지다가 저기 나왔습니다. 으아, 참넙 같은데 수컷 번데기방? 참넙 아닌 것 같은데요? 그냥 넓적이 같은데? 아, 헷갈린다. 아, 이렇게 보니 헷갈리네요. 이게 왜 이러지? 비대칭이다. 비대칭입니다. 턱이 비대칭이에요. 오, 신기하다. 잠깐, 지금 번데기 방은 굉장히 얕은 데 있었는데 그거랑 별개로 턱이 지금 비대칭이거든요? <laughs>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리지? 뭐 우화하다가 휘었나? 사슴벌레? 턱이 왜 비대칭인지는 그냥 집에 가서 한번 다시 찍어볼게요. 이렇게 확실히 짧죠? 처음에는 이제 우화부전인가 했는데 지금 왼쪽 머리가 발달하다가 만 것 같습니다. 더듬이가 없거든요. 지금 이거 우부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확실한 거는 일단은 이쪽 더듬이는 그냥 원래 없었어요. 어? 신기하게 생겼다 이거. 오, 그래서 헷갈렸구나. 좀 특이하게 생긴, 아마 참넓적일 겁니다. 지금 이게 비대칭이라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일단 성충 하나 뽑았네요. 까후! 성충 한 마리 더. 아짜짜짜짜. 얘는 좀 큽니다. 초점. 얘는 넓적이죠. 번데기 방은 나무 밑에 있었고요. 지금 위쪽에 방아벌레 지금 보면은 이렇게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수는 있는데 지금 요거 굉장히 궁금합니다. 나방 번데기 같은데 이렇게 생긴 거 안에서 유리나방이 나오는 거를 본 적이 있거든요. 그게 이제 나무 속에서 나왔을 때 얘긴데 걔가 무슨 뭐 복숭아나무 해충이라고 해요. 나무 안을 갉아먹어서 거기서 번데기방을 짓는 뭐. 자, 지금 나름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. 얘 지금 얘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좀 자세히 관찰해보고 싶은데 집에 가서 관찰해도 되겠죠. 얘도 지금 보니까 넓적이 같네요. 오늘 나쁘지 않은 결과. 클리어 케이스 2,000원짜리고요. 총 16마리를 넣을 수 있을 겁니다 아마. 잠깐만요. 12마리, 하나 둘 셋 넷, 맞네요. 16마리고 얘는 지금 수컷인데 얘는 여기서는 번데기방을 틀지를 못해요. 수컷 넓적이 같은 경우는 그럴 수가 있어서 얘네는 요 두 개 수컷 공간. 근데 수컷들도 여기서 키우다가 좀 덩치 커지면은 여기로 옮기면 됩니다. 얘는 여기 톱밥 넣어서 채워주면 되고요. 이렇게 두 번째 클리어 케이스.